비가 내리고 있었다. 창밖으로 떨어지는 빗방울이 창틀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며 나는 욕실에서 손자의 등을 조심스럽게 문질렀다. 따뜻한 물이 욕조에 찰랑이고 아이의 작은 몸이 내 손길을 따라 미끄러졌다. 할아버지, 거품 많아요. 손자가 까르르 웃으며 몸을 이리저리 흔들었다. 작은 손이 물장난을 치며 사방으로 물방울을 튀겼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아이의 머리를 감겨주었다. 얌전히 있어야지. 그러다 미끄러진다. 안 미끄러져요. 장난스러운 손자의 반응을 보면서도 내 마음 한구석은 답답했다. 처음 손자를 봐달라고 했을 때는 기꺼이 돕겠다고 나섰다. 내 피부치, 내 손주를 돌보는 일이었으니. 하지만 이제는 그것이 도와주는 일이 아니라 당연한 의무가 되어버렸다. 어느 순간부터 나는 손자를 돌보는 것뿐만 아니라 집안일까지 맡게 되었다. 장을 보고 청소를 하고 식사 준비까지 했다. 처음에는 며느리가 고마워하는 기색이라도 있었지만 점점 그것이 당연한 일처럼 변해갔다. 할아버지, 이제 다 씻었어요. 나는 웃으며 수건을 들어 아이를 감쌌다. 그래, 이제 나가자. 조심스럽게 손자를 들어 올려 물기를 닦아주는데 욕실 문 앞에서 팔짱을 낀 며느리가 서 있었다. 그녀의 표정은 차가웠다. 아버님, 뭐 이렇게 오래 걸리세요? 나는 순간 멈칫했다. 천천히 몸을 일으키며 아이의 머리를 정리했다. 아이가 물장난을 좀 해서 그렇지 뭐. 며느리는 헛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요즘 할아버지들은 다 손주 보는 거 당연하게 하시던데 아버님은 힘드신가 봐요. 그 말이 귓가에 깊이 박혔다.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손자의 손을 잡고 거실로 나왔다. 하지만 머릿속이 복잡했다. 당연하다고? 대체 언제부터 무엇이? 소파에 앉은 손자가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할아버지, 우유 주세요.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냉장고로 향했다. 문을 열자 안은 텅 비어 있었다. 몇 개 남지 않은 계란과 반쯤 비어있는 우유팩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그때였다. 아버님. 등 뒤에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문을 닫으며 천천히 돌아섰다. 요즘 식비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나는 그녀를 바라보았다. 저희가 생활비를 따로 드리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장은 아버님이 좀 봐주시면 어떨까요? 나는 순간 귀를 의심했다.
생활비를 내라고. 아무렇지 않게 말을 던지는 며느리의 표정을 바라보며 나는 속으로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그래, 내가 봐야겠지. 그렇게 중얼거리듯 말하고는 장바구니를 챙겨 현관으로 걸어갔다. 아버님. 뒷모습을 보던 며느리가 갑자기 덧붙였다. 유기농 제품으로 좀 골라주세요. 손자 건강 생각해서요. 나는 발을 멈추었다. 그리고 그때 거실에서 신문을 넘기던 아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요즘은 다들 그러시던데요, 아버지. 다른 할아버지들도 다 손주 봐주고 생활비 보태고 하신대요. 저희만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천천히 아들을 바라보았다. 신문을 넘기는 그의 손가락이 한가롭게 움직였다. 그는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다. 부모님들이 다들 자식 도와주면서 사는 거죠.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이게 지금 내 아들이 하는 말이었다. 나는 조용히 신발을 신었다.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서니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다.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었다. 나는 천천히 우산을 펼쳤다. 주머니 속에 지갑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다. 이제는 참을 만큼 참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비가 그친 새벽이었다. 창밖에서 들려오는 빗물이 바닥을 적시는 소리를 들으며 나는 천천히 눈을 떴다. 어둑한 천장이 눈에 들어왔다. 이제는 잠에서 깰 때마다 몸이 먼저 반응한다. 허리는 저릿하고 다리는 뻐근하다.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다. 나는 천천히 몸을 일으켜 주방으로 향했다. 물을 끓이고 익숙한 손길로 커피를 내렸다. 향긋한 커피 냄새가 주방을 감쌌다. 커피잔을 두 손으로 감싸주니 오래전 기억이 떠올랐다. 그때도 비가 오던 날이었다. 30대 중반 나는 매일 새벽 같은 시간에 눈을 떴다. 교사로 일하며 혼자 아이를 키우던 시절. 아내가 떠난 후 나는 아들에게만 온 마음을 쏟았다. 승민아, 일어나야지. 부엌에서 따뜻한 미역국을 끓이며 작은 방문을 열었다. 얇은 이불 속에 얼굴을 파묻고 있던 어린 승민이가 몸을 웅크린 채 꿈틀댔다. 조금만 더. 나는 웃으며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우리 아들 든든하게 먹어야 공부도 잘하지. 아빠가 특별히 소고기 듬뿍 넣어줬어. 그제야 아이는 비비적거리며 몸을 일으켰다. 그 작은 손으로 숟가락을 쥐고 밥을 떠먹던 모습이 떠오른다. 나는 매일 아침 도시락을 쌌다. 밥 위에 김을 올려 웃는 얼굴을 만들어주면 승민이는 활짝 웃으며 좋아했다.
아빠, 나중에 크면 아빠한테 맛있는 거 사줄게. 그때만 해도 그 말이 얼마나 고마웠던지. 나는 승민이의 작은 손을 잡고 학교까지 걸어가며 이야기하곤 했다. 우리 아들 학교 가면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야 해. 응. 근데 아빠, 선생님들은 힘들어? 나는 잠시 걸음을 멈췄다. 왜 그런 질문을 해? 아빠 맨날 피곤해 보여. 그 말에 나는 빙그레 웃으며 아이의 작은 손을 꼭 잡았다. 힘들어도 아빠는 학생들이랑 있는 게 좋아. 나는 교단에 서는 순간이 좋았다. 칠판에 글씨를 적고 아이들에게 문제를 설명하고 수업이 끝나면 복도에서 뛰어놀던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었다. 선생님, 이거 알려주세요. 선생님, 저 잘했죠? 아이들은 내 이름을 부르며 다가왔다. 나는 한 명 한 명 눈을 맞추며 아이들을 지도했다. 퇴근할 때면 녹초가 됐지만 아이들의 해맑은 미소가 피로를 덜어주었다. 하지만 세월이 흘렀다. 나는 은퇴했고 아이들을 가르치던 교사는 이제 단순한 손주 돌보는 할아버지가 되어버렸다. 커피가 식어 있었다. 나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았다. 한숨을 쉬며 주방을 정리하고 방으로 돌아오는데 문 옆에 걸린 사진이 눈에 들어왔다. 승민이 결혼식 날 찍은 사진이었다. 그날 나는 뿌듯한 마음으로 서 있었다. 오랜 시간 키워온 아들이 훌륭한 가장이 되어가는 순간이었다. 며느리는 처음에는 밝고 싹싹한 사람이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제가 승민 씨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처음 며느리를 만났을 때 그녀는 싱그러운 미소를 지으며 내게 인사를 건넸다. 결혼식 준비를 하면서도 살뜰하게 내 의견을 물었다. 아버님, 이거 괜찮으세요? 저희가 더 좋은 걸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렇게 내게 신경 써주는 모습이 고마웠다. 이 아이가 우리 집에 들어오면 함께 화목하게 살 수 있겠구나 싶었다. 하지만 결혼 후 그녀는 점점 변해갔다. 결혼 초반에는 종종 내 방에 와서 말을 걸었다. 아버님, 저희가 주말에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실래요? 나는 손사래를 쳤다. 아니야, 너희끼리 다녀와. 나는 힘들어서 혼자 집에 있는 게 편해. 그때만 해도 그녀는 아쉬운 듯 미소를 지으며 다음에 꼭 같이 가요. 라고 말했었다. 그랬던 며느리가 언제부터인가 점점 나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어느 순간부터는 대화조차 줄어들었다.
명절에도 바쁘다는 핑계로 본가에 늦게 왔고 오더라도 휴대폰만 만지작거렸다. 그리고 손자가 태어난 후 완전히 변했다. 아버님, 손주는 봐주실 수 있죠? 저도 복직해야 하고 승민 씨도 바빠서요. 나는 흔쾌히 수락했다. 하지만 그것이 내 역할을 바꾸는 계기가 될 줄은 몰랐다. 처음에는 단순히 손주를 돌보는 일이었다. 하지만 점점 생활의 대부분이 그것으로 채워졌다. 그리고 어느새 나는 단순히 손주 돌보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이제는 나를 향한 감사의 말도 없었다. 오히려 집안일까지 당연한 듯 떠맡기고 생활비까지 부담하라는 말까지 들었다. 어쩌다 이렇게 되어버린 걸까? 나는 손자의 작은 손을 잡고 학교로 가던 날들을 떠올렸다. 그때 나는 아이의 손을 꼭 잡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 손을 내게 내밀지도 않는다. 내가 너무 많은 걸 주었나? 아니면 너무 오래 참고만 있었던 걸까? 나는 깊은 숨을 내쉬며 창문을 열었다. 빗물이 가라앉고 흐린 하늘 사이로 희미한 햇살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은 걸까? 이대로 주어진 역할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다시 내 삶을 찾아야 하는가? 나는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이제는 결정을 해야 할 때다. 비 오는 날이 지나고 맑은 아침이 찾아왔다. 거실 창문을 활짝 열자 신선한 공기가 밀려들었다. 집안에 가득하던 무거운 기운도 조금은 가시는 듯 했다. 나는 작은 탁자에 앉아 노트 한 권을 펼쳤다. 이제 정말 가게를 열어야겠다고 생각했다. 사실 예전부터 마음속에 품고 있던 꿈이었다. 은퇴 후에도 가만히 앉아 시간을 보내고 싶지는 않았다. 처음에는 간단한 서점이나 작은 분식집을 생각했지만 오랜 고민 끝에 국밥집을 해보기로 결심했다. 30년간 교사로 일하며 하루 세끼 챙겨 먹을 시간도 없이 바빴다. 하지만 국밥만큼은 늘 내게 힘이 되어 주었다. 따뜻한 국물 한 모금이 하루의 피로를 씻어주듯 나도 그런 한 끼를 누군가에게 대접하고 싶었다. 나는 몇 달 전부터 조금씩 가게를 알아보았고 이제는 진짜로 실행에 옮길 때가 왔다. 작은 국밥집 하나 차려서 조용히 운영하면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노트에 필요한 물품과 예산을 적어나가고 있을 때였다. 아버님, 뭐 하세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녀는 팔짱을 낀 채 내 앞에 서 있었다. 가게 좀 보려고 한다. 나는 담담히 대답하며 노트를 덮었다. 그러자 며느리는 어이없다는 듯 코웃음을 쳤다. 가게요? 아버님, 지금부터라도 요양원 자금 준비하셔야죠. 무슨 가게를 내신다고요? 나는 순간 멈칫했다.
요양원? 네. 이제 연세도 있으신데 그런 거 미리미리 준비하셔야죠. 괜히 돈 낭비하시면 나중에 저희한테 의지하게 되잖아요. 그녀의 말은 마치 나를 짐 취급하는 것 같았다. 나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너희한테 기대려고 하는 게 아니야. 내 돈으로 내 가게 내는 건데 상관없지 않니? 상관있죠. 며느리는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다. 아버님이 가게를 차리면 손주는 누가 봐요? 저희는 아버님이 계속 아이 돌봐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러시면 곤란하죠. 나는 멍해졌다. 내가 내 아이 돌보는 게 내 일이 된 거냐? 며느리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다. 아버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섭해요. 저희도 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가족끼리 돕자는 거죠. 그때 거실에서 신문을 넘기고 있던 아들이 말했다. 아버지도 생활비 좀 더 보태주시면 좋잖아요. 가족끼리 돕는 거죠. 나는 아들을 바라보았다. 생활비. 네. 아버지도 이 집에 같이 사시니까 당연히 부담을 좀 하셔야죠. 요즘 아파트 관리비도 많이 나오고 장도 봐야 하고 다 돈이잖아요. 나는 순간 아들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다. 아버지도 좀 부담을 하셔야죠. 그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나는 목이 꽉 막힌 듯한 기분이었다. 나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노트를 닫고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다. 그날 저녁 늦은 밤에 목이 말라 주방으로 나왔다. 물을 한 잔 따라 마시려던 찰나 거실에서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다. 그래서 아버님이 진짜 가게 차리신대. 며느리의 목소리였다. 그러게. 그 돈이면 차라리 우리가. 승민 씨, 솔직히 아버님은 어차피 혼자잖아. 재산 남겨주셔야지. 나는 순간 얼어붙었다. 근데 그 돈을 가게에 쓰면 어떡해? 우리도 힘든데 아버님이 경제적인 부분은 좀 더 신경 써주셔야 하는 거 아니야? 나도 답답해. 말리면 뭐라고 하시겠지. 우리 부담도 생각 안 하시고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시잖아. 나는 벽 뒤에 가만히 서 있었다. 아버님은 어차피 혼자잖아. 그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내가 이 집에서 어떤 존재인지 정확히 알게 되었다. 나는 조용히 등을 돌려 방으로 들어갔다. 손이 떨렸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작은 상자에 몇 가지 물건을 담았다. 책상 서랍에서 아끼던 만년필을 꺼내놓고 몇 년간 적어온 노트를 챙겼다. 그리고 서랍 안쪽에서 오래된 통장을 꺼내들었다. 나는 가게를 낼 것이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내 인생을 살 것이다. 다시는 이들에게 휘둘리지 않겠다. 창밖으로 잿빛 하늘이 드리워져 있었다.
비가 그친 후 바람이 불어오는 아침, 나는 조용히 외투를 걸쳤다. 집안은 고요했다. 며느리는 손자를 돌보고 있었고 아들은 출근 준비로 바쁜 듯 했다. 이 집에 있으면서도 나는 이제 내게 허락된 공간이 거의 없다는 걸 실감하고 있었다. 거실 한쪽에 자리 잡은 내 작은 의자조차 어느 순간부터는 며느리의 눈치를 보며 앉아야 했다. 나는 집을 나서며 짧게 한숨을 내쉬었다. 이제 더는 미룰 수 없다. 내가 향한 곳은 변호사 사무실이었다. 박 변호사, 오랜만이네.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깔끔한 정장을 입은 박 변호사가 환한 미소로 나를 맞았다. 그는 내 제자였다. 내가 교사로 일할 때 반장이었던 녀석이었다. 강 선생님, 어쩐 일이세요? 나는 천천히 서류 봉투를 꺼내 그의 책상 위에 놓았다. 이걸 좀 봐주게. 박 변호사는 서류를 하나씩 넘겨보더니 이내 표정이 단단해졌다. 선생님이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하셨지만 법적으로 증여가 아니라 대여로 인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송금 내역이 남아있고 당시 작성한 메모도 있으니까요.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정말 돌려받을 수 있을까? 네. 하지만 아드님 부부가 순순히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갈등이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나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갈등이 심해진다고 해서 달라질 것이 있을까? 이미 나는 이 집에서 철저히 이방인이 되어 있었다. 그들이 내게 기대하는 건 단 하나, 희생뿐이었다. 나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내 전부를 되찾아야겠어. 박 변호사는 내 표정을 살피더니 천천히 서류를 정리했다. 강 선생님, 결심이 확고하시네요. 그럼 바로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며칠 후 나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보낸 내용 증명을 받아들고 있었다. 재산 반환 요청건. 생각보다 간단한 문장이었다. 하지만 그 한 줄이 내 삶을 바꾸게 될 거란 걸 알고 있었다. 내용 증명이 도착한 지 하루 만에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다. 아버님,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예전과 달랐다. 평소에 차갑고 건조한 말투가 아니라 당황과 분노가 섞여 있었다. 말 그대로야. 내가 준 집과 생활비, 혼수 비용을 돌려받겠다는 거지. 아버님, 진짜 너무하시네요.
우리 죽으라는 거예요. 나는 휴대폰을 조용히 내려다보았다. 난 너희가 그렇게 말할 줄 알았다. 아버님, 가족끼리 이러시면 안 되죠. 그냥 다 같이 사는 거잖아요. 그래, 가족끼리 돕는 거지. 그런데 도움을 받기만 하더라. 내가 너희한테 받은 게 뭐지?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한숨을 길게 쉬더니 승민 씨랑 얘기해 보세요. 하고 전화를 넘겼다. 잠시 후 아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아버지, 왜 이러세요? 무슨 서운한 일 있으셨어요? 나는 허탈하게 웃었다. 이제 와서 그런 말이 나오냐? 아버지도 아시잖아요. 저희 형편이 어려운 거. 내가 언제 형편 어려울 때 손 벌린 적 있냐? 아들은 침묵했다. 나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했다. 이제 내 인생을 찾을 거다. 너희가 나한테 했던 말들 다 기억하고 있어. 아버지, 제발 한 번만 다시 생각해 주세요. 늦었다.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오자 며느리는 거실 한가운데 서 있었다. 아버님, 정말 소송까지 가실 거예요? 나는 조용히 외투를 벗으며 대답했다. 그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나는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내가 했던 말 기억 안 나? 며느리는 입을 다물었다. 나는 천천히 거실을 둘러보았다. 이 집, 내가 마련한 곳이다. 내가 아들을 위해서 준비한 곳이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내 자리는 없어졌다. 나는 조용히 가방에서 변호사가 준비한 서류를 꺼냈다. 여기 소장 사본이야. 확인해봐. 며느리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받아들었다. 그리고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이제부터는 법대로 하자. 나는 그렇게 말하고 방으로 들어갔다. 창밖에는 다시 비가 내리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이제 나는 더 이상 참고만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 창밖에는 찬 공기가 가득했다. 비는 그쳤지만 바람은 여전히 싸늘했다. 나는 작은 서류 봉투를 손에 쥔 채 거실로 나섰다. 소파에 앉아있던 아들과 며느리는 초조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며칠 전 나는 변호사를 통해 재산 반환 소송을 정식으로 접수했다. 이제 내 것을 되찾겠다. 그동안 나는 희생만 했고 당연한 듯 이용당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니다. 내가 방으로 들어서자 며느리는 벌떡 일어나 다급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님, 정말 소송까지 가실 거예요? 나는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저희가 잘못했어요.
그땐 너무 몰랐어요. 하지만 이렇게까지 하실 줄은 몰랐어요. 몰랐다고? 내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속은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다. 그 순간 아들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내 앞에 다가왔다. 아버지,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그는 망설이더니 이내 무릎을 꿇었다. 곧이어 며느리도 눈물을 글썽이며 따라 무릎을 꿇었다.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아버님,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나는 두 사람을 천천히 내려다보았다. 한때는 내 아들이었고 내 가족이었다. 하지만 이들은 가족이 아니었다. 나를 하나의 편리한 존재로만 여겼던 사람들일 뿐이었다. 나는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말했다. 용서? 그래, 할 수도 있지. 하지만 조건이 있다. 아들과 며느리는 나를 올려다보았다. 나는 가방에서 준비해온 서류를 꺼내 그들 앞에 내밀었다. 합의서. 그들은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집어들었다. 그리고 하나씩 내용을 읽어내려가면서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다. 첫째, 아파트는 즉시 내 명의로 변경한다. 둘째, 자동차는 내일 안으로 반납한다. 셋째, 혼수 비용과 지난 2년간 지원한 생활비의 70%를 12개월 내에 분할 상환한다. 넷째, 앞으로 손자는 내가 정한 날에만 만난다. 선택해라. 이 조건을 따를래? 아니면 소송까지 갈래? 아들은 얼굴을 감싸 쥔 채 고개를 숙였다. 아버지, 너무하세요. 나는 그의 말을 끊었다. 너희가 한 짓을 생각해봐. 너무한 건 누구였는지. 며느리는 입술을 깨물고 서명을 했다. 곧이어 아들도 서류에 사인을 했다. 이제 모든 것이 정리되었다. 며칠 후 나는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다. 이제 진짜 내 삶을 살 때다. 나는 신문을 넘기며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그리고 문득 창밖을 바라보았다. 오랜만에 느껴지는 평온함이었다. 이제 다시 시작하자. 나는 오래전부터 계획했던 작은 국밥집을 열기로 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 작은 가게를 계약하고 가구를 들여놓았다. 국밥집이 완성되어 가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뛸 정도로 설렜다. 그리고 드디어 오픈하는 날이 되었다. 아침 일찍 문을 열고 국물을 끓이기 시작했다. 깊은 향이 가게 안을 가득 채웠다. 첫 손님이 들어섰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어서 오세요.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드릴까요? 이제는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갈 때다.